자외선등 종류별로 제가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자외선등은 그 안전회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안전회로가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눈으로 이 등은 볼 수가 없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십 와트급, 이십 와트급을 이 스탠드에 올려놓으면 바로 불이 들어오게끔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이십 와트급은 빛을 많이 발산하죠. 자, 이십 와트급 비-, 빛을 보시고, 그 다음 이 십 와트, 십 와트를 보십시오. 자, 십 와트를 보시, 보시고, 그 다음 이 시중에서 팔고 있는 이 사 와트급, 사 와트급은 상당히 관찰하기가 어렵죠. 약하니까. 이 사 와트라는 거는 상당히 관찰하기, 완전 암막 장치를 해야지만 보일 것 같습니다. 이 사 와트급은 좀 관찰하기가 어렵습니다. 빛을 완전히 차단한 암막 장치에서는 예, 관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는 조금 잘 관찰하기가 어렵죠. 이 빛은 비추고 있는데 나타나지가 않네요. 자, 이십 와트는 정말 잘 나타나죠. 자, 보십시오.